우리가 팔고 싶은 건 신발이 아니다. 우리는 최고 제품 선택 도우미여야 한다고. 고객들이 최고의 신발을 찾는데 우리가 최고로 서비스해주는 서비스 회사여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포스의 재구매율, 단골 고객이 엄청나게 많아요. 자포스가 이렇게 한참 잘 나갈 때 아마존이 자포스를 2009년도에 1조 3천억 원에 인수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존의 많은 직원들이 그랬어요. 아니, 제프 베조스 온라인 CEO 한 명 영입해서 아마존의 이 엄청난 웹사이트에 링크만 하면 우리가 100배 더 큰 신발 온라인을 만들 수 있는데 왜 이런 비싼 돈을 주고 그 기업을 인수하느냐 했을 때 제프 베조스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포스의 기업 문화를 나는 아마존에 이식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고. 그만큼 단골 고객, 기업 문화에 대해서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도 훌륭하게 이 기업을 평가하고 있었다는 얘기인 거죠. 한마디로 수렴하면 이거예요. 고객한테 감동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감동은 어떤 곳에서 만들어지냐면요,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의 맞춤화된 관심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10,000명 중에 한 명이라고 느끼면 고객은 감동하지 않아요. 오로지 나를 위한 것. 이러했을 때 고객은 감동을 시작하거든요. 10,000명을 감동시키려고 하지 말라. 단 1,000명만을 한번 감동시켜보라고요. 1,000명이 감동이 되고 광팬이 되면요, 비즈니스를 접으려고 해도 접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분들이 막 비즈니스를 접으려면 막 데모를 한대. 그러면 지속성을 유지, 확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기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